자, 178쪽에 거기 첫 번째 단원. 자, 이 단어는 일단 동물의 에너지라고 해서 뭐 총 네 가지로 돼 있지. 동물, 우리 동물이잖아. 그래서 동물이 하는 총 네 가지 대표적인 거. 소화, 순환, 호흡, 배설 이렇게 나오거든. 여기 첫 번째 소화에 대해서 오늘 배워봅시다. 자, 그걸 알기 전에 우선 여기 생물의 구성 단계부터 알아야 돼요. 자, 첫 번째 생물 구성 단계 정리해놔야겠죠. 일단 세포가 생물의 기본 단위야. 세포 기본 단위지. 세포가 모이면 뭐라 그래? 조직.
조직.
조직이 모이면 기관.
기관.
기관이 모이면 기관계.
기관계.
근데 일단 선생님이 이렇게 개체라고 썼어. 이유가 뭘까? 요거는 가장 기본 단위, 기본 단계. 자, 세포부터 볼게요. 세포 어디 갔니? 노란색. 네, 노란색 좋아하는데 여기 있다. 자, 우선 세포에 대해서 알아보자. 세포. 항상 정의 내릴 때 뭐라 그래요? 생물의 기본 단위야. 세포가 어느 정도 모이면 이렇게 얘기하지. 조직이라 그래. 뭐 대표적으로 여기 표피세포 있지. 여기 표피라고 안 해. 근데 표피는 식물한테 쓰고 상피세포라 그래. 상피세포. 상피세포가 모이면 상피조직. 상피조직이 모이면 뭐야? 여러 가지 기관. 여기서 말하는 기관은 하나의 기능을 갖춰야 돼요. 위, 소장, 대장 막 이런 것들. 괜히 한다 그랬나요? <laughs> 벌써 후회해요? 아니지? 자. <laughs> 자. 그래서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 여기 세포가 모이면 조직이라 그러고, 조직이 모이면 어떤 기능을 갖고 있는 것들, 우리가 이름 부르는 거 위, 소장, 대장 이런 것들은 기관, 뭐 팔, 다리도 될 수 있겠죠. 여기 개체는 뭐다? 이거야 얘들아. 하나의 생명체. 그래서 개체는 하나의 생명체 단계다 이렇게 갈 수 있어요. 근데 동물은 이게 하나 더 있어요. 기관계라고.
뚝뚝 끊기지 않을까? 자, 기관계라는 게 있어요. 기관계는 동물에만 있는 단계. 뭐가 있어요? 소화를 하는 곳은 뭐라 그래요? 소화계, 순환계, 우리가 곧 배워요, 여기다. 호흡계, 배설계, 뭐 이런 식으로 특정 기능을 하는 곳은 그렇게 부를 수 있어요. 뭐 여기 이제 간단하게 이런 것도 나왔는데 책으로 한번 정리해보면 생물 몸의 구성 단계는 일단 다양한 세포, 세포는 기본 단위 기억해야 되겠지. 다양한 세포, 세포의 특징 몇 가지 얘기해보면
예?
몸집이 크다고 해서 세포가 큰 건 아니야, 절대. 몸집이 크면 세포 수가 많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세포는 다양한 세포가 있어요. 그래서 기능에 따라 다양한 크기와 다양한 모양의 세포가 있다. 기억해야 되겠지. 세포 하나하나 하나의 기능이 너희들의 기능을 결정해요. 그래서 세포를 이렇게 얘기해. 구조적, 기능적 기본 단위. 세포 하나하나가 모여서 몸이 되듯이 세포 하나하나가 숨쉬면 우리 몸이 전체가 숨쉬는 거야. 그런 식으로 될 수 있어요. 자, 그 중에 동물 몸의 구성 단계는 여기 기관계 동그라미 쳐야겠죠. 기관계, 동물에만 있는 단계예요. 식물은 없어요. 식물은 대신 조직계라는 게 있는데 그 앞에 광합성 부분에서 잠깐 나왔거든. 다음 밑에 세포가 조직되고 조직이 기관되고 기관계, 그 그림하고 매치할 수 있어야 되고, 세포는 다시 한번 기본 단위예요. 조직, 모양과 기능이 비슷한 세포의 모임, 기관, 기관 동그라미 쳐놔야 돼요. 기관 정도 왔을 때 뭐예요? 고유한 기능이 나타나거든. 뭐 소화를 시키든지 아니면은 뭐 호흡을 관여하든지 그런 기능이 나타나는 단계는 언제? 기관이에요. 기관. 그런 똑같은 일하는 것끼리 모아서 뭐라 해? 기관, 개. 개체는 하나의 생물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럼 오른쪽에 이제 식물은 조직계가 있다라는 얘기가 덧붙여져 있고, 그 밖에 우리 보면은 이거 말고도 많은 기관계가 있어요. 신경계, 내분비계, 내분비계는 호르몬 나오는 곳들, 면역계 등등 등등등이 있다. 179쪽 풀어보자.
네.
풀어봅시다. 괜히 한다 그랬니? 이왕 하는 거 적극적으로 해봐요.
예.
학생이야 그래요?
네.
아, 너가 하는 건 무의미한 것 같아서 아닌 것 같고.
179쪽 끝나지 않았나? 179쪽 끝나지 않았어?
그 179쪽 말고 니는 그냥 저거 풀면 된다고 모자란 새끼야.
아,
아, 꽐빠?
다 어디 미친놈들이죠.
아니 제가 안 했어요. 안 찍고 있죠 지금.
찍고 있어. 다 했죠? 다 했어요. 다 했으면 한번 빠르게 맞춰볼게요. 자, 순서대로 세포, 조직, 기관, 기관계, 개체 이렇게 쓰면 되고, 2번 O, X, X, O.
오.
자, 2번의 X는요. X 기관은 한 종류의 조직이 아니야. 기관은 여러 조직들이 모여서 하나의 기관이 돼. 이렇게 가는 게 맞고요. 다음. 어디까지 했었니? 세 번째 X도 있네요. 세 번째 X, 위, 폐, 간, 심장. 얘는 기관기가 아니라 뭐라 해야 돼요? 기관이야. 이것들이 모여야 돼요. 다음. 뭐 잘 했을 것 같지만 1번은 니은, 2번은 디귿, 3번은 기역, 4번은 리을 이렇게 하면 되겠죠. 넘어가 보자.
네.
넘어가서 영양소, 영양소. 영양소. 자, 특징. 음식물 속에 들었어. 주로가 아니라 음식물 속에 들었지. 영양소가 하는 일 세 가지가 있어. 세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정리해보면 첫 번째 뭐 하냐 얘들아. 그러면 몸을 구성하지.
몸을 구성하죠.
예. 그보다 제일 중요한 거에 썼어. 뭐 에너지 만들어줘.
에너지원.
에너지원. 예. 그 다음에 몸을 구성하기도 해. 또 생리기능 조절이라고도 많이 하고, 생리기능 요즘은 이제 생명활동 조절이라고 하는데 같은 얘기예요. 그런 세 가지를 해. 근데 이 중에서 가장 가치 있는 일, 가장 중요한 일 이거야. 그래서 에너지 만드는 것들을 따로 부르는 이름이 있지. 영양소 이제 분류 들어갈 건데 영양소의 종류 뭐하고 뭐로 나눌 수 있다 얘들아. 그러면 주 영양소하고 뭐 부 영양소야. 주 세 가지 있지. 그래서 뭐라 그래? 3대 영양소, 부, 3부 영양소 이렇게 얘기도 해. 뭐 이게 중요한 건 아니고 3대는 좀 중요하지. 3대 뭐뭐 있니? 단지.
탄단지.
요거는 물, 무, 바. 물, 무, 바가 뭔지 알아요?
바가 뭐예요? 아, 바이타민.
바이타민. 그래서 일단 탄수화물 구성 원소 보시면 CHO.
바가 뭐야?
단백질 지방 써볼게요. CHO라는 탄소, 수소, 산소로 되어 있는 공통적이에요. 근데 얘는 한 가지가 더 있어요. 그게 뭐냐? 뭐가 있는 것 같아? 질소 있어요. 질소. 일단 얘들 비교할 때, 그리고 여기서 주 영양소로 분류하는 기준.
지랄.
자, 에너지원으로 쓰인다. 얘들은 에너지 만들 수 있는 이 중에서 세 가지 중에서 이거 할 수 있는 것들이 주영양소. 얘들은 이건 못해. 대신 딴 거 하겠지? 그래서 에너지원으로 쓰이면 주영양소라고 그러고, 에너지는 못 만들지만 딴 거 하는 것들, 그런 것들은 뭐라 그래요? 이런 거, 물, 무기염류, 바이타민은 에너지는 못 만들어. 칼로리가 없어요. 얘들 먹어도 칼로리는 없는데 대신 다른 역할들을 하지. 그걸 부영양소 이렇게 얘기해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나왔는데요. 여기서 연결해야 되는 거. 탄수화물 덩어리예요. 단백질 덩어리고 지방 덩어리거든. 얘들을 다 소화시키고 나면 탄수화물은 포도당이라는 기본 단위가 되고, 단백질 기본 단위 알아요? 아미노산이야. 기억해야 돼.
아, 아미노산.
예. 그다음 지방, 지방 두 가지야.
지방산이랑 모노글리세리드.
지방산, 모노글리세리드, 일단 이 두 가지는 기본 단위고 이것들이 모였을 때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다음, 여기 에너지 만든다고 선생님이 써놨는데요. 그럼 에너지를 얼만큼 만드냐, 얼만큼 만드냐. 탄수화물은 4kcal 만들어요. 얘는 4, 얘는 얼마? 9. 정확하게 쓰면 4kcal per g이에요. 1g당 그렇다는 얘기야. 그래서 뭐 가장 중요한 특징은 이쪽이네요. 뭐예요? 열량이 가장 높은 건 누구? 지방이에요. 지방. 그래서 4, 4, 9. 그리고 기본 단위는 포도당이야. 탄수화물 덩어리고 포도당이 뭉쳐지면 탄수화물이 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아미노산, 지방 이런 것들. 다음 부영양소의 물 <clears throat> H2O지. 기호로는 H2O인데 물. 사실 물은 주로 혈액을 구성한 거 하고 있거든. 특징. 몸에서 가장 많은 양을 차지해요. 70% 정도 차지해요. 3분의 2 정도 차지해요. 다 맞는 얘기야. 4, 5라고 하면 돼. 하는 역할, 물의 역할 두 가지가 있는데 그건 혈액이 하는 역할하고 똑같아요. 첫 번째, 운반 기능. 두 번째, 그 과정에서 체온 조절.
체온 조절.
물은 뭐뭐 운반하냐라고 물었을 때 여기서 뭐 물이 운반하는 거 뭐뭐 있냐 그러면요, 일단 영양소, 노폐물 같은 것들 운반해요.
산소, 이산화탄소, 이 산소는 얘가 운반하는 게 아니라 적혈구가 운반하니까 여기서는 좀 빼줘야 돼요. 그 다음 무기염류는 칼륨, 칼슘 같은 뭐 그런 거 얘기해요. 칼륨, 칼슘 뭐 이런 것들인데 애들의 역할, 몸을 구성하기도 하지. 에너지원은 절대 아니지. 그래서 몸을 구성 또는 생명활동을 조절하는 특징. 몸에서 합성되지 않아. 꼭 먹어줘야 되는 거고 무조건 먹어줘야 돼요. 네. 안 먹으면 어떻게 될 수 있다? 결핍증이 올 수 있어요. 얘랑 이제 공통점이 있어요. 둘 다 섭취해야 돼. 몸에서 합성되지 않는데요. 네, 공통점이 있는데 바이타민은 얘하고 차이점이 뭐냐? 얘는 몸을 구성하지 않습니다. 아예 빵. 바이타민 먹어도 살찌지 않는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지 사실은. 근데 바이타민제를 내가 먹어. 그러면 거기 안에 밀가루 반죽으로 이게 정 만들어놨거든. 살찔 수도 있어. 이 영양소 자체가 살찌지 않는다는 얘기야. 자, 그래서 요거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부족하면 결핍증에 올 수도 있고. 바이타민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물에 잘 녹는 거, 그 다음 뭐야? 기름에 잘 녹는 거, 뭐 수용성, 지용성인데 정리를 하면 수용성은 B1, B2, C. 지용성 알고 있어요? 이렇게 뭐 해봤는데요. 속이는 거 책으로 정리하면서 한번 더 중요한 거 있으면 체크해보자. 영양소는 하는 일 밑줄 쳐보자. 몸을 구성, 그 다음에 에너지를 내거나, 그 다음 몸의 기능을 조절. 당연히 음식물에 들어있지. 먹어야 사는 이유. 구분. 탄단지 3대 영양소라 그랬어요. 주요 영양소 에너지원이다. 무기염류, 바이타민, 물. 그래서 부영양소라고도 하고 에너지원은 이용되지 않는다는 거. 이제 그 비교가 가장 중요하고, 탄수화물의 키워드 첫 번째 줄에 있네요. 주 에너지원이다. 요걸 만약 서술형으로 문제에서 표현한다면 일단 먹는 건 많이 먹지. 근데 몸에 남는 성분이 별로 없어요. 먹는 건 압도적으로 많이 먹어요. 주식이야. 그 반면 몸에 남아있는 건 별로 없는 걸 보니까 결국 뭐야? 탄수화물은 일단 먹고 만들어지는 에너지는 다른 것보다 우선순위로 쓰인다는 얘기야. 다음 단백질은 청소년기에 많이 필요하죠. 저런 학생들한테. 예, 그래서 키 더 커야 되죠. 예, 단백질은 몸을 구성 많이 해. 세포 만들 때 많이 쓴다는 얘기예요. 결과적으로. 다음 지방. 지방은 열량이 높아. 열량이 높아. 그래서 너무 많이 먹으면 뭐 할 수도 있니 얘들아? 비만은 생기도 있어. 비만이 될 수도 있어. 비만. 살찔 수도 있다는 얘기지.
먹고 뛰어야 돼요. 뛰어야 앉아. 다음 지방, 아, 했구나. 무기염류, 뭐 결핍증 같은 거 온다. 무기염류는 뭐냐? 그러면 나트륨, 칼슘, 철 이런 것들을 얘기할 수 있어요. 바이타민 특징, 조금만 있으면 돼. 적은 양으로 결핍증 올 수도 있어요. 적은 양이 아니면 결핍증이 올 수도 있다는 게 오른쪽에 있네요. 다음 물. 특징이 뭐라 했지? 가장 많은 양을 차지하고 그 다음에 체온 조절, 그 다음 뭐 노폐물 이런 여러 가지를 운반한다. 자, 오른쪽에 음식물 먹었을 때 얻을 수 있는 에너지양 계산하는 문제가 나왔어. 그랬을 때 우리 조심해야 되는 건 뭔데? 탄단지만 계산하자는 얘기야.
네.
나머지는 계산하지 말자.
안 된다.
단백질 4, 탄수화물, 지방 이렇게 나왔는데 뭐 무기염류 이런 거 찌끄레기들 나오면 계산하지 말고 무시해요. 다음 바이타민의 결핍증. 요즘에는 학교에서 안 다뤄요. 옛날에는 뭐가 결핍되면 뭐 이런 거 했거든. 하은이 너희 학교에서는 했니? 안 했지. 요즘은 안 다뤄요.
아니요.
예. 옛날에 다루기 때문에 옛날에는 막 다 알려줬거든. 궁금해?
아니요.
예, 안 궁금하죠? 넘어갈게요. 그래서 여기 학생들은 궁금할 수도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괴혈병이라고 있어요. 비타민 C 뭐 제일 무난한 거지. 그거 안 먹으면 입에서 막 피가 난대. 예, 괴혈병. 다음 영양소를 검출하는 방법. 영양소 검출.
그랬다네요.
뷰렛 반응.
단백질이랑 뭐였더라?
수산수?
어?
아닌가?
무슨 소리야. 아, 맞네, 수산수리. 미안해.
수산수 지방 아니에요?
아, 그렇네.
옥수수 지방. 그렇지. 5% 수산나트륨이랑
아, 예, 그 단백질 뭔지 알아. 단백질이 그 수산화 나트륨 5%랑 구리 용액.
자, 탄수화물은 크게 예, 탄수화물 포도당이나 엿당 같은 포도당, 녹말부터 해야죠.
무슨 맞아? 레알? 베네딕트.
탄수화물 덩어리를 녹말이라고 그러고 이게 분해되는 상태를 뭐라 그래요? 당, 엿당,
아, 아이오딘하구나.
엿당, 포도당 이렇게 얘기해요.
네.
그랬을 때 녹말 검출하는 거, 녹말은 아이오딘 용액이라는 걸 써요. 아이오딘 반응해야 돼요. 아이오딘 반응 무슨 색?
주황색.
<clears throat> 주황색 반응이라고 하면 망하죠. 뭐 청남색이었어요.
네?
맞지? 아닌 것 같아요.
청란색 맞아요.
청남색 맞네.
그래서 녹말은 아이오딘 용액을 이용해서 청남색으로 변하는지를 확인해야 돼. 다음 얘는 이거 <laughs> 풀고 있어 문제?
아, 한 문제 남았어.
선생님 다 풀었는데 뭐예요?
한 문제 남았어. 자, 다 풀었으면 채점하고 5초 해요.
네.
5초. 선생님 채점해줄 여력이 없다 오늘.
피드백 해도 돼요?
피드백이 뭐야?
피드백 풀 거, 워크북.
5초가 피드백 아니야?
아니, 워크북인데요.
워크북
해도 돼. 채점을 해야지, 근데.
있어요.
네.
채점해야 돼.
네.
자, 당은 베네딕트 용액. 그래서 뭐 여기는 좀 암기가 필요한 부분이죠. 베네딕트 용액을 떨어뜨려서 황적색으로 변하면 무슨 뜻? 아, 당이 있다는 얘기고. 단백질은 뷰렌 용액. 근데 뷰렌 용액을 만들어야 돼요. 뷰렛 반응을 하려면 뷰렌 용액 만들어야 되는데 5% 수산화 나트륨하고 1% 황산구리를 섞으면 그때 시약이 만들어질 수 있거든. 그 시약 떨어뜨렸을 때 무슨 색? 보라색이 돼야 돼요. 자, 지방은 수단3라는 용액을 이용해요. 수단3를 이용해서 황적색으로 변하는지 확인한다. 근데 여기 선생님이 하나 빼먹은 게 있네요. 뭐? 이 베네딕트 용액 할 때 다른 건 안 해도 되는데 얘는 다른 거랑 해도 반응이 잘 나오거든? 반응 잘 안 나오는 게 얘예요. 얘가 반응이 좀 느려서 잘 안 나와서 가열해야 합니다. 야! Shut up. 자, 가열해야 돼, 여기는. 얘는 수단3는요, 지방 검출해야 되거든? 지방 검출할 때 지방이 좀 떡져 있어요. 떡져 있기 때문에 뭉쳐져 있다는 얘기. 그래서 시약이 잘 묻도록 벤젠 같은 거에 녹여서 부드럽게 한 다음에 해요. 이런 것들이 주의사항에 같이 있습니다.
저거 황적색이 아니라 선홍색이에요.
어떤 거?
지방이.
좀 잘못 썼어. 똑똑하네요. 아, 똑똑한 게 아니. 자, 수단3는 선홍색이죠. 자, 어쨌든 여기 뭐 암기적인 부분이 있는데 보통 앞자 많이 하지. 앞자 어떻게 하는 것 같은? 녹말, 아이오딘, 적남색 이런 식으로. 당분, 베네딕트 무슨 색? 황. 뷰렛, 그 다음에 뭐야? 보라색. 단백질. 단백질은 그래. 지방, 수단3, 선홍색 뭐 이런 식으로. 어쨌든 뭐 외워야 되겠지? 다은이 너 외웠니?
저요?
선생님, 그 물체가 중력을 받아서 운동할 때 역학적 에너지 전환이 일어나요?
중력 받으면 역학적 에너지 전환이지. 중력을 받으면 아래로 떨어진다는 얘기 아님?
아,
예. 외워야 되겠지. 외웠어?
예.
<clears throat> 너한테 안 물어봤어. 이 썩을 놈아. 자, 그래서 181쪽 해보자. 풀어보자.
후회하고 있지 너. 아니야?
많이 외우고 있어요 지금.
<clears throat> 너무 적극적으로 안 해도 되고 그냥
근데 선생님, 저희 50분에 피드백 인데 15분 남았거든요.
거기 그냥 뭐
15분 안에 끝낼 수 있어요 저희?
못 끝내면 이탈은 다른 애 붙잡아갖고 나머지.
와, 씨.
왜?
저거는 와, 씨.
저.
내일 반에도 그 시험 범위 여기 들어가는 애 있거든. 걔한테 너 소화 막 물어보다가 모르면 너 몰라 너 나 따라와봐 그래갖고 거기
양희지한테 물어봐요.
소화 안 들어가잖아.
저.
내일 하나 잡을 애가 하나 있어요.
일단 난 다
일단 되는 데까지 진행. 후회하는 거 아니에요? 괜찮아? <laughs> 어차피 시험 공부해야죠. 예. 왜 그러는데? 아,
쟁명.
약간 감이 있어.
동영상 찍어갖고 제가 원장한테 보내줘야 되는데 저러고 있다고 안 알려주네.
대충 김오치.
근데 중3 기말 다 100점이어가지고.
아니, 친구니까 아예 모르겠어.
아씨.
돌아 돌아.
<laughs> 위험했다.
아까 한번 바꿨어. 열심히
야, 다 했어요? 다 하셨어?
네. 네.
채점 했어요? 완전 채점 했냐고? 상현이 다 했니?
채점 안 돼요?
채점 했냐고 안 했냐고?
안 했대요.
선생님 채점해줄 여유가 없어. 오늘만 채점해. 응?
예.
지 안 돼요.
답지 없어?
아, 집에 떼놓고 안 돼요?
여기 가져가 이거.
아 진짜 맨날 못 사.
까불지 마. 매너가 아니야.
너네나 잘해. 너네는 걔네.
매너가 사람을 만든다고.
진짜 정답지는 78쪽 보면 다 나와 있는데.
니네 채점해? 했어?
했어.
응.
그런 게
너무.
다 했어?
똥마려.
자, 다 풀었네요. 확인해 볼게요. 1단원이라서 엄청 많네요. 자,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이렇게 세 가지 상정해서 쓰면 되고, 2번은 O, O, X, X, X. 그래서 3번에 나트륨, 철, 칼슘은 뭐야? 무기염류지, 무기염류. 그쪽으로 보내야 되고, 가장 많은 열량을 내는 건 지방이다. 4번 바꿔주셔야 되고요.
무기염류는 몸을 구성하지는 않지만 몸의 기능을 조절한다 그랬는데 무기염류는 몸을 구성하는 게 맞아요.
웃으면서 트름났어.
다음 지방 그러면 기름기, 기름기, 니은 가셔야 돼요. 단백질 하면 뭐가 떠올라요? 살코기, 생선 같은 리을. 탄수화물, 우리가 주식으로 먹는 밥, 국수, 빵, 감자, 고구마, 당근, 아, 당근 아닌데 고구마, 무기염류, 디귿. 그 다음에 표를 나타내면 저기 있는 거 녹말은 아이오딘 용액이라 했어요. 정확하게는 아이오딘, 아이오딘화 칼륨 용액이야. 겁나 길지. 이름 겁나 길어. 짜증나. 포도당은 베네딕트 용액, 단백질은 5% 수산화 나트륨 용액, 그 다음에 1% 황산구리라 그랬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수단 3는 선홍색 이렇게 하면 되고 청남색 나타냈다 그랬어요. 이건 녹말 검출하다. 다음 넘겨보자. 거기
어쩌라고요?
자, 다음은 소화.
뭐해?
자, 다음 소화 할 건데요.
스트라이크.